와, 여기 진짜 다 남캐밖에 없다. 와.
오.
이름 자체가 male 아바타 월드인데 그럼 당연히 남캐밖에 없죠.
달리 달리.
여기 뭐 밀어. 아, 여기 있다. 와, 나 멋있잖아. 예. 아하, 키라. 달링님, 나 이러고 다니면 이제 만, 인기 많아져요? 아하, 키라.
뭐요? 이거 뭐하는 맵이죠?
키라. 멋있지 않아요?
너무 멋있어서 한 대 때리고 싶어요.
나.
아, 브이알 끼고 와야겠다. 잠깐만요. 제가 때려줄게요.
와우.
아, 다녀와요.
세라님, 나 이제 인기
네.
네.
많아질 것 같아. 이거 봐.
인기 많아질 것 같아요.
나, 나 잘생긴 남자가 됐어. 나 완전, 나 완전 가코이 하잖아. 예. 예.
또 그런다, 또 그래, 또 그래. 아유, 저거 저거.
림세라님에게 내 윙크 하나 드릴게요. 아하. <laughs> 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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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아, 나 방금, 아,
왜요? 왜요? 잘생겼잖아. 달링님에게도 제 윙크를 하나 드릴게요. 키랏! <laughs> 아주 sweet하잖아.
싫어.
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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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아. 완전 가코이해. 너 좀 멋있다? 나구나! <laughs> 설이 나 잘생긴 남자가 됐어요. 이거 볼래? 윙크 하나 드릴까요?
아, 나는
키라. 아하, 당신의 하트에 큐.
얘 어때?
너랑 안 어울려.
안 어울려?
<laughs>
뭔가 목소리를
어.
너무 좋아.
저기 동아줄 동아줄 달린
너무 좋지 않아? 음. 너 잘생겼어.
이건
어, 누구 인기 투표 됐다.
나 이거 <laughs> 잠깐만, 나한테 안 떴는데요? 나한테 왜 안 떴지? 나 왜 안 떴죠? 뭐야? 카카.
지금 이분이 벽 앞에서 저러고 있다는 걸 상상해버렸어.
나 너무- 나 너무 잘생겼어. 와.
옆에 있는 미쿠가 더 잘생긴 것 같은데.
이 꼬미나.
정장핏 봐, 미쿠.
와, 레알 저거 인정.
키도 크고 정장핏도 되게 이쁘고 잘생겼잖아.
자네 좀 잘생겼는데 나보단 아니지만 말이야. <laughs>
저 진짜 존나 패고 싶은 말투다.
저 와인이 왜 빨간색인지 알아요?
너무, 너무 필터 없는 과감한 돌직구 아닙니까?
그렇게 그렇게 너무 너무 있는 그대로의 욕이었는데?